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 또 새벽을 깨울 수 있도록 우리에게 호흡을 주시고 기도할 때마다 응답하신다라고 하는 말씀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은 제법 날씨가 쌀쌀합니다. 이 쌀쌀한 날씨가 이어지면은 겨울이 오게 될 것인데 어떤 환경이 우리 앞에 있을지라도 하나님 함께 하심을 믿고 주님 그 환경을 잘 이겨낼 수 있는 믿음이 우리한테 있도록 은혜 허락하여 주옵소서. 오늘 또 말씀 주심에 감사하고 이 말씀을 통하여서 은혜 받기를 원하오니 주님 우리 마음 가운데 하나님의 사랑이 가득 채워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믿음 가지고 기도할 때마다 응답받게 도와주시고 또 간절히 치유를 위하여 기도할 때 하나님 은혜가 풍성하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나님 말씀 시편 육십일 편 됩니다. 다윗의 시 인도자를 따라 현악에 맞춘 노래. 하나님이여 나의 부르짖음을 들으시며 내 기도에 유의하소서. 내 마음이 약해질 때에 땅 끝에서부터 주께 부르짖으오리니 나보다 높은 바위에 나를 인도하소서. 주는 나의 피난처시요 원수를 피하는 견고한 망대이심이니이다. 내가 영원히 주의 장막에 머물며 내가 주의 날개 아래로 피하리이다. 주 하나님이여, 주께서 나의 소원을 들으시고 주의 이름을 경외하는 자가 얻을 기업을 내게 주셨나이다. 주께서 왕에게 장수하게 하사 그의 나이가 여러 대에 미치게 하시리이다. 그가 영원히 하나님 앞에서 거주하리니 인자와 진리를 예비하사 그를 보호하소서. 그리하시면 내가 주의 이름을 영원히 찬양하며 매일 나의 소원을 이행하리이다. 아멘. 멀리서 드리는 기도입니다. 멀리서 드리는 기도. 멀리서 드리는 기도라고 하는 것은 전제가 뭡니까? 나는 음, 어느 곳으로부터 떨어져 있다.
예루살렘을 향하여 드리는 기도가, 기도이겠지요. 예루살렘 하게 되면 거기 성소가 있기 때문에 하나님의 집이잖아요. 그 장막인 것이고 거기에 있어 마땅하지만은 이 기자는, 이 시편의 기자는 항상 쫓기는 그런 신세인 것이잖아요. 당연히 성소에 머무르는 것이 좋은 걸 잘 알지만은 이제 그 상황이 못 됨으로 멀리 떨어져서 성소를 바라보면서 예루살렘을 바라보면서 기도하는 기도의 내용이에요. 그러니까 멀리 떨어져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얼마나 간절하겠습니까? 내가 그곳에 가기를 원하지만은 가지 못하는 그런 처지와 입장 때문에 멀리 서서 간절하게 기도하는 모습을 봅니다. 이 모습은 솔로몬의 모습입니다. 솔로몬이 성전을 봉헌한 다음에 기도하잖아요. 자신을 위하여 기도한 것이 아니라 백성을 위하여 기도합니다. 하나님, 성전을 봉헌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이 성전을 향하여 기도할 때 응답하옵소서 이런 것과 똑같지요. 우리의 마음의 중심이 어디를 향하여 있느냐, 이건 너무 중요합니다. 하나님을 향하여 있어야 될 것이 당연하지요. 그래서 부르짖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절에 내 마음이 약해질 때에 땅 끝에서부터 주께 부르짖으오니 나보다 높은 바위에서 나를 인도하소서. 얼마나 간절한 마음이겠습니까? 백성을 향하여, 자기 자신을 향하여 이렇게 기도를 하는 것이잖아요. 그러면서 삼 절에 보면은 주는 나의 피난처시요 원수를 피하는 견고한 망대이십니다. 그 망대가 어디겠냐고요? 주님 품 안이겠지요. 성소이겠지요. 교회이겠지요. 사 절 내가 영원히 주의 장막에 머물며 내가 주의 날개 아래로 피하리이다. 주의 장막이 성전이지요. 성전, 교회이지 않겠습니까? 거기 있을 때만 우리는 안전함을 도모할 수 있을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나서 주 하나님이여, 주께서 나의 소원을 들으시고 주의 이름을 경외하는 자가 기업을 얻을 기업을 내게 주셨나이다. 소원이 중요하다 이런 얘기잖아요. 소원을 주께 갚겠다라고 하는 것이죠. 소원을 주께 갚겠다.
소원이라고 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소원은 하나님과 언약하는 거죠. 하나님과 언약하는 거죠. 이래 이래 하면은 내가 이래 이래 하겠습니다. 근데 소원은 맹세와 똑같은 거예요. 소원을 하게 되면은 소원은 꼭 갚아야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기본적으로 화목제물이 드려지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도 소원이 끝나고 나니까 <clears throat> 이제 머리를 기르기도 하고 머리를 자르기도 하고 뭐 기른 거나 자른 거나 같은 의미가 있는 거잖아요. 소원했다 하게 되면은 꼭 갚아야 되는 것입니다. 안 갚을 수가 없어요. 소원이라고 하는 것은. 갚은다라고 하는 것은 제물을 드린다 이런 거예요. 제물을 드린다. 제물을 드리는데 주님은 말씀하시잖아요. 뭐라고 합니까? 맹세하지 말라 이런 얘기를 하시죠. 맹세하지 말라. 맹세가 소원이잖아요. 왜 그럴까요? 너희들이 소원은, 너희들의 맹세는 너희들 스스로 이룰 수 없는 것이야 이런 거지요. 근데 성경에는 소원이 많이 나오지요. 소원이. 소원을 하라는 거야, 말하라는 거야. 소원을 전부 합니다. 그리고 소원을 하게 되면은 꼭 갚아야 된다라고 하는 것이 민수기 삼십 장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소원에 대해서는 제가 설명을 수차례 얘기를 했어요. 맹세, 맹세하지 말아라. 소원이라고 하는 것은 화목제물의 의미가 이제 있다 이 말씀을 드렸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받으시는 제물은 온전한 제물을 받으시잖아요. 온전한 제물. 그럼 온전한 제물은 누구를 얘기하는 거예요? 예수님만이 온전한 제물이에요. 소원이라고 하는 것은 갚아야 되는 것이므로 그 화목 제물로 이제 드려져야 되는 것인데, 화목이라는 것도 예수님 외에는 없고요. 제물도 예수님 외에는 하나님 안 받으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인간들이 하는 그 모든 소원은 온전한 소원이 될 수가 없다 이런 얘기지요. 온전한 소원이 될 수 없다. 그러나 우리가 소원을 하고 소원을 하나님께 이제 갚겠다라고 뭐 작은 것이라도 가지고 와서 하나님께 드리면은 하나님께서 그걸 여겨주시는 거예요. 여겨주심의 은혜. 어제도 우리가 주일 예배 때 말씀을 드렸잖아요. 여겨주심의 은혜, 로기조마이라고 하는 그 은혜가 임할 때만 하나님께 우리는 진정한 믿음의 삶을 살 수 있는 것입니다. 소원을 갚겠다 이런 거잖아요. 그러니까 구약에는 전부 소원을 갚아야 되는 거예요. 소원을 갚지 않으면 다 죽게 되어 있죠. 온전한 제물은 예수 그리스도 외에는 없다. 그래서 맹세라고 하는 그 의미, 서원이라고 하는 그 의미는 재귀적인 성격이 있어요. 뭐예요? 내가 말하면은 그것이 나한테 돌아오는 것입니다.
제가 권사님하고 어떤 약속을 했어요. 그럼 그 약속을 내가 지키는 거예요. 내가 꼭 지키는 거예요. 이거는. 주님이 소원을 하십니다. 주님이 맹세를 하십니다. 하나님께서 백성과 함께 언약을 맺잖아요. 그게 횃불 언약이 있죠. 창세기에 나오는 그 언약. 이래 이래 서로 이제 맹세를 하자. 그래서 이 맹세를 어느 누군가가 어기게 되면은 이렇게 이제 갈라지게 될 거야 라고 짐승이 갈라지잖아요. 죽음을 상징하지요. 맹세를 어기게 되면은 이렇게 될 것이다. 맹세를 꼭 해야 되는데 맹세를 하는 그 하나님께서 어떻게 되십니까? 이게 재기적인 성격이 있다고요. 하나님께서 맹세를 해놓고 어떻게 해요? 하나님 스스로 십자가를 져버리십니다. 이게 내가 맹세하면은 내가 지는 거죠, 결국은. 소원이라고 하는 것은 그거예요. 내가 소원을 하고 맹세를 하고 내가 그걸 갚아내는 것입니다. 그게 십자가라니까요. 이게 화목제물인 거예요. 근데 왜 하나님께서는 우리들에게 소원을 하라고 하고 구약에 왜 그게 나오냐? 그럴 때 예표로서 제물도 자체가 구약에는 제물을 드리잖아요. 그럼 그 제물이 진짜 내 죄를 사하는 것이었습니까? 앞으로 온전한 제물이 될 예수 그리스도를 예표로서 보여주는 거잖아요, 그게. 그래서 구약에는 계속적인 제물을 드렸지만은 주님께서 단번에 끝내버렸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소원을 이제 할 필요가 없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런 언약은 할 필요가 없다. 우리는 그냥 하나님의 은혜로 살아가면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뭘 드려서 하나님께서 기뻐 받으시겠냐고요. 우리는 잘 살아가면 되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이제 누구를 위하여 기도합니까? 왕을 위하여 기도를 합니다. 왕을 위하여. 팔 절. 주께서 왕에게 장수하게 하사 그의 나이에 여러 대에 미치게 하시리이다. 왕은 중요하잖아요. 왕 중에 왕, 다윗이라고 볼 수 있는데 최고의 왕 예수 그리스도. 이 왕을 위하여 기도한다라고 하는 것은 그 왕이 이 미치는 영향이 너무너무 크기 때문에 그래요. 사사시대는 왕 제도가 없었잖아요. 하나님이 친히 간섭하시고 이스라엘 백성을 다스렸습니다. 그러니까 그 왕은 참 왕인 것이죠. 그 왕이 뭘로 다스립니까? 인자와 인애, 자비, 여기 나오잖아요. 그걸로 다스리게 하소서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이게 이제 헤세드, 하나님의 인자, 하나님의 자비, 이걸로 다스릴 때 사람들은 평안을 느낍니다. 근데 하나님이 주신 평안과 인간이 생각하는 평안은 차원이 좀 다를 수 있겠죠. 근데 사사기에서 이 사람들이 하나님이 다스린 것을 싫어해가지고 우리에게도 왕을 주세요 라고 해서 인간들이 왕을 만들어내잖아요. 그게 만들어진 하나님이에요. 그게 결국 왕을 세울 때 조건이 붙잖아요. 조건이 다 할 수 있습니다 라고 얘기를, 다 할 수 있습니다. 그랬더니 얼마나 큰 고난이 그들에게 닥쳐오냐고요. 왕의 마음대로 해버리잖아요. 왕은 하나님과 달라요. 인간의 왕들은. 근데 결국 왕이 어떤 생각을 가지고 국가를 다스리냐에 따라서 거기에 얽매여 있는 모든 백성이 행복하든지 불행하든지 둘 중에 하나가 되어버립니다. 그래서 막 이제는 왕을 탄핵을 통해 가지고 왕을 바꾸고 막 그런 실정 가운데로 우리가 이제 살고 있는 거잖아요. 이게 왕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보여주는 거예요. 그런데 인간들이 아무리 왕을 바꿔내도 한계가 있어요. 하나님 외에, 예수 그리스도 외에 왕은 별로 의미가 없습니다. 그게 그거, 그것인 거예요. 그런데 왕이 잘못 생각하게 되면 얼마나 큰 어려움을 당하는지 우리가 실질적으로 알게 되잖아요. 실질적으로. 왕이 어떤 생각을 하고 있느냐에 따라서 그 밑에 있는 백성들은 행과 불행이 결정되어 버립니다. 그래서 왕을 위하여 여러분 기도하셔야 됩니다. 오늘 이 시편의 기자처럼 뭐 나는 내 왕이 나야 라고 하시면 상관없어요. 내가 왕처럼 살아가 버리면은 다른 사람 뭐까지 건 뭐. 그러나 실제적으로 그 왕이 지배할 때 왕의 말을 듣지 않음으로 인해 가지고 겪게 되는 그 고통이 직접 나한테 온다 하게 되면은 왕을 위하여 기도해야 됩니다. 가정에서의 왕은 누구일까요? 당연히 호주겠죠. 호주를 위하여 여러분 기도를 하셔야 됩니다. 호주가 어떤 생각을 가지고 있느냐에 따라서, 그게 왕이기 때문에 그래요. 어떤 생각을 가지고 있느냐에 따라서 자녀들은 행과 불행이 결정되어 버립니다.
어디서든지 마찬가지예요. 이 원리는 내가 속해 있는 거기에 왕, 수장이라고 보면 되겠죠. 그 수장을 위하여 기도를 하셔야 됩니다. 그 수장이 어떤 생각을 하고 있느냐에 따라서 그 가정이나 직장이나 사회나 다 똑같죠. 분위기 전체가 웃음꽃이 필 수도 있고 맨날 침울하게 우울한 상태로 될 수도 있고 하는 것이라서 여러분이 속한 거기에 장을 위하여 항상 기도를 해야 될 것입니다. 오늘은 왕을 위하여 기도하는 것은 이 다윗이 왕이기 때문에 그래요. 왕의 마음을 갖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마음이 넓어지면 있죠. 나만을 위하여 기도하지 않아요. 마음이 넓어지면은 이웃이 보여지게 되고 그 이웃을 위하여 기도하게 되고 마음이 더 커지게 되면은 국가를 위하여 기도하게 되어 있습니다. 왜요? 이 국가에 일어난 이 일들이 직접적으로 나와 연관이 있기 때문에 자동적으로 기도하게 되어 있어요. 나라의 어려움이 닥치게 되면은 마음이 너무 아파요. 그런 마음을 계속 갖는 것이 아니라 가끔 주어지는 마음이 되는 것입니다. 누가 정치를 하든지 말든지 간에. 그러니까 마음이 좁은 사람들은 맨날 자기 편, 자기 편이 어떤지만 생각을 하고 남의 편이 조금 잘 되면 그거 시기심 나가지고 그거 무너뜨리려고 하고 하는 것이 정치판이잖아요. 좋은 일을 해도 트집을 잡고 나쁜 일을 하게 되면은 몰매를 치고 하는 것이 정치판 아닙니까? 이것이 뭐예요? 이전 투구, 개판입니다. 개판 이게. 이런 싸움으로 가면 되겠습니까? 그것은 뭐예요? 진영의 논리, 나만을 위하여 살아가고자 하는 사람들의 생리예요. 그래서 남이 잘 되면은 배 아프고 남이 나, 잘못되게 되면은 그냥 뒤돌아서서 웃고 이런 악한 마음들이 인간에게 있단 말이에요. 뭐 누구를 탓하겠습니까? 내 자신부터 그러는데. 조금 편할 때는 뭐든지 다 해주리라 이렇게 생각하다가 슬슬 그게 힘들어지고 그러면은 못하겠다고 나자빠지고 하는 것이 다 그런 마음 아닙니까? 우리 모두가 다 그런 것이죠. 그러니까 적당하게 포장하여 선을 베풀고 그것으로 만족을 삼지요. 나 이렇게 이렇게 했으니까 내 마음이 편하다.
근데 주님은 어떻게 한다고요? 모든 것을 다 내어주십니다. 다 내어주십니다. 그러니까 저한테 자꾸 그런 것들이 보이는 거예요. 이 정도까지, 이 정도까지, 이 정도까지. 근데 또 다른 것이 보이고 또 다른 것이 보이고 그러면서 어떻게 할래? 어떻게 할래? 자꾸 물어보는 것 같아요. 아니, 생각을 좀 그만하고 싶은데 자꾸 뭔가 보여주거든요. 뭐 환경을 통해서 보여주는 거예요. 뭐 환상을 통해서 보여주는 것이 아니라 환경을 통해서 보여주는 거예요. 이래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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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식으로. 그러면 이제 마음의 갈등이 생기는 거죠. 뭐 어떻게 됩니까? 하나님 어떻게 됩니까? 어제도 제가 끝까지 누가 고객이 만족할 때까지. 언제까지요? 물어보고 싶어요. 하나님 언제까지요? 끝까지 자문자답하는 것입니다. 자문자답. 그래서 그 결론을 가지고 또 행동, 행동으로 나가면 되죠. 이것이 소원 아닙니까? 소원. 소원은 꼭 갚아야 될 그런 것이라서 생각이 들어오면은 그 일을 해야 되는 것입니다. 제 일을 좀 잠깐만 설명하고 설교를 마칠게요. 제가 이제 일을, 남의 일을 좀 도와주고 있는 그런 입장이잖아요. 그런데 자기 할 수 있는 일, 일도 자꾸 다른 사람을 시키는 거예요. 하고 있다가도 오면은 이것 좀 해주세요. 이러는 거예요. 이제 오늘은 제 일 좀 하고 싶어가지고 제가 마무리 좀 덜한 게 있어서 그 가방을 들고 이제 세멘, 세멘을 앞에 이제 문지방에 이제 올라간 턱을 많이 깨져가지고 공고리 좀 해주려고. 어제 주일이니까 뭐 아무도 없으니까 얼른 가서 마무리해놓고 이제 오늘은 내일 좀 해야지라고 짐 싸들고 세멘 가지고 와서 이제 문을 열었는데 와가지고 그분이 또 일을 하고 있어요. 그리고 아이고 오늘 또 와 계세요. 그리고 열심히 하는데 이것 좀 와서 이거 좀 도와주세요. 아니 하고 있는데 일을 하고 있는데 <laughs> 하면 되는 것인데 나만 보면 그냥 그래가지고 마무리 얼른 이제 해놓고 하는데 자꾸 위에서 뭔가를 막 뜯고 막 그래요. 근데 그게 좀 위험한 일이기도 하고 혼자 하기에는 좀 그렇더라고요. 근데 제가 이제 그만하려고 이제 자꾸 안 보려고 그래요. 그걸 안 보려고. 근데 제 손을 타지 않고서는 그게 조금 어려울 것 같은 그런 느낌이 이제 들어요. 사다리를 놓고 올라가가지고 그거 다 뜯어가지고 썬팅 발라가지고 다시 이제 해야 돼서. 그분도 혼자 하면 할 수 있는데 그분은 연장이 없다라고 딱 손 들어버리니까 나 연장이 없어요. 그래버리니까 아, 이럴 때 연장 하나씩 준비하는 거지 뭘. 속으로 이제. 또 오늘 또 계속 그 마음이 들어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설교하는 것입니다. 설교하면은 안 할 수 없어요. 제가 말을 안 해버리면 모르는데 설교하면은 그거 해줘야 되는 거예요, 이제. 그러니까 이러지도 못하고 저러지도 못하고 아주 난감한 그런 입장인 것이잖아요.
뭔가를 자꾸 말씀하신 듯한 그런 느낌들이 저한테 있어서 하나님이 왜 하나님은 나를 괴롭혀서 그분만을 사랑하세요? 이런 생각도 들고, 왜 나를 괴롭혀서 그분만을 사랑하세요? 그거 아니에요. 분명하게 하나님은 뜻이 있죠. 뜻이. 예, 저를 연단시키는 어떤 과정이라고 저는 보는 것이고, 어, 끝까지 충성. 하나님 앞에서는 이게 이제 소원에 대한 희생 제물인 거거든요. 내가 이렇게 이렇게 하겠습니다, 하나님 라고 한 그 뒤 끝에서는 항상 이 희생 제물이 따른다고요. 화목 제물입니다, 이게. 이게. 이것도 없이 그냥 말만 가지고 안 된단 말이에요. 소원이라고 하는 것은 지금 시편 기자도 소원을 하잖아요. 소원. 소원이라고 하는 것은 화목제물이 꼭 거기에 따르는 거예요, 이게. 그럼 뭐예요? 희생이죠, 그게. 근데 희생이 쉽습니까? 완전히 자기를 내려놓고 자기 완전히 죽어지는 것인데 거기까지 내려가라는 거예요. 그것까지. 그래서 소원들 하지 마세요, 제발. 소원들. 주님이 다 소원하셔서 다 갚아주시고 다 완성된 것이기 때문에 함부로 소원하지 마시고 그 소원했다 하게 되면은 그거 지키시라고요. 그것은 나를 훈련하는 어떤 과정으로 주어지는 것이니까. 그래야지만이 하나님의 마음을 알아요. 그래야지만이. 또 이렇게 이제 얘기를 또 해놓으니까 마음이 조금 편해져요. 아, 그건 내가 이제 해야 되겠다. 그거 사다리 가지고 가가지고 그 간판 뜯어가지고 샌딩 발라주고 해야 되겠다. 이런 생각이 들어갑니다. 그래가지고 이제 사다리 가지고 가면은 깨끗이 해놓은 경우도 있어요. 깨끗이. 그렇게 나를 위한 거예요. 그 모든 것들이 다. 어쩔지 모르겠으나 여러분도 오늘 시편의 기자가 왕을 위하여 기도하고 소원을 갚겠다라고는 이 두 가지를 생각하시면서 여러분 가정을 위하여 기도하십시오. 교회를 위하여 기도하십시오. 그리고 사회를 위하여, 직장을 위하여 기도하십시오. 위에 상사가 어떤 생각을 가지고 있느냐, 그에 따라서 내 행동과 그런 모든 것들이 결정되어지기 때문에 좋은 사람 만나도록 기도하시고, 특히 우리 권사님 새로운 직장에 나가시는데 좋은 사람 만나게 해달라고. 장도 마찬가지고 동료도 마찬가지고 한 사람 잘못 만나면요, 그게 바로 지옥입니다. 열 사람 백 사람 있어도 한 사람, 그 사람이 나를 행복하게 하고 괴롭게 하고 하는 것이지 모든 것이 다 그러지 않아요. 그 사람이 왕이라 생각하십시오.
기도 잘 하시고 좋은 관계 맺을 수 있도록 기도할 때 하나님 선한 길로 인도하신다. 권사님 말씀드리니까 앞에 있는 권사님 말씀드린 것이 아니라 우리 교인, 우리 성도님이 새로운 직장을 갖게 되는데 권사님 얘기하는 것이니까 왜 나만 가지고 그래 그러지 생각 마시고 온라인 들어와서 예배드리고 다 그런 것이니까 기도해야 됩니다. 오늘도 한 주가 시작되었습니다. 오, 날씨가 얼마나 추운지 아침 후회했어요. 전부 반팔 내피도 없는 옷을 입고 오는데 얼마나 추운지 다시 올라가서 옷을 갈아입고 오고 싶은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런데 늦을까 봐서 불이 나게 왔는데 와, 오늘 너무너무 추워요. 너무너무. 여러분 추위에 건강관리 잘 하시기를 바랍니다. 자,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아버지의 은혜가 우리에게 풍성합니다. 모르게 지내는 시간들이 너무 많기 때문에 감사로 하나님께 나아가지 못했으나 어떤 환경이 주어질 때 우리는 그 환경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사랑을 경험하기를 원합니다. 서원한 자들이 해야 할 당연할 화목제, 제물 되어지는 그 과정을 통하여서 하나님은 우리와 화평을 맺으시는데 우리 삶 가운데도 그러한 일들이 종종 있습니다. 그러할 때 우리의 희생을 통하여서 모든 것들이 화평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희생제물이 없이 어떻게 화목이 이루어질 수 있겠습니까? 아버지 하나님, 우리에게 그 마음 주셔서 그 일 하게 하여 주심으로 화평을 도모하는 중재자가 내가 되기를 원합니다. 주님, 오늘도 기도하게 하시고 자녀를 위하여 기도하게 하시고 형제를 위하여 기도하게 하시고 아픈 자들을 위하여 기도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께서 기도할 때 응답하심을 믿습니다. 치료 잘되게 하시게 하실 것을 믿습니다. 수술도 온전하게 잘 끝났, 끝났는데 하나님께서 이후도 좋게 하여 주시어서 강건함으로 그 아들이 하나님 앞에 예배할 수 있도록 은혜 허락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